관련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한다면 국내 통신 3사 SK, KT, LG 외 후불 알뜰폰 회사들은 핸드폰 요금에 합산하는 소액결제 시스템을 도입 중입니다. 최대 100만원까지 소액결제 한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구글 플레이 스토어 추가 결제 100만원까지 합산하면 총 200만원 정도 다음 달 핸드폰 요금에 합산되는 결제 한도를 부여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부과된 한도에 따라 자유롭게 소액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픈마켓에서 물건을 구매한다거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와 다르게 완전히 새로운 한도로 매월 200만원의 결제 수단이 제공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게 되면 무턱대로 카드론이나 소액대출 등을 알아보게 되는데요. 이럴 때 현명하게 급전을 융통하는 방법으로 소액결제 한도를 정식 등록업체에서 상품권 등의 환금성 있는 상품을 구매하고 바로 판매하여 신용등급 하락 없이 급전을 만들어 문제를 해결하는 대출보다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을 만한 업체를 선정하여 혹시나 발생되는 먹튀나 사기를 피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수수료가 시장 수수료에 너무 저렴하거나 달콤한 광고 문구 등을 내세우는 업체에게 의뢰했다가 피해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 등록 상품권 매입 사인 80티켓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80티켓은 업력 20년의 베테랑 상담사가 365일 24시간 고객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면 국내에서 가장 높은 매입가로 고객 만족도 1위의 위엄을 보여준다고 하니 믿고 연락해서 상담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팔공티켓 010-5750-8880 카톡 친구 아이디 80tk 연중무휴 24시간 언제든 상담 가능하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휴대폰만 있으면 신용도에 상관없이 최대 200만원까지 현금화가 가능한 거 알고 계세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 거니깐 관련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한다면